지금은 계산은 어느 정도 좀 되기 때문에 이제 로그는 이래야 해. 로그가 정의되기 위해서는 이런 걸 지켜줘야 돼. 로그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이 정도는 해줘야 돼. 로그가 정의되도록 하려면 이래야 돼. 이런 얘기들을 좀 할 건데 여기 특별히 모든 실수 x란 조건이 좀 있어서 이것도 좀 얘기를 할 거예요. 이것도 예전 단원에 대한 복습이 됩니다. <clears throat> 로그만 가지고 이제 재미가 없다 이거야. 먼저 누가 밑이죠? 밑, 엑스 마이너스 이가 밑이에요. 엑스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고 일이 되어서는 안 돼요. 그러므로 x가 이보다 크고 x는 삼이 아니야가 됩니다. 이, 이 룰은 꼭 지켜야 되는 거고, 여기도 영보다 커야 되죠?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커야 하니, 하므로 x제곱 빼기 육 엑스 더하기 오가 영보다 작아요. 그래서 x 빼기 일에 x 빼기 오가 영보다 작기 때문에 x가 일과 오 사이에 옵니다 라고 얘기를 해줘야 돼요. 이 둘을 모두 지켜줘야 돼. 여기도 자격을 맞춰줘야 되고 이 사람도 자격을 잘 갖추어야 해요. 그럼 둘 다 동시에 자격을 갖추게 되면 이보다 크고 삼은 안 된다. 이렇게 삼은 비워놨어요. 그리고 x가 일에서 오 사이에 있어야 한다. 동시에 만족하는 부분은 바로 여기 일에서 삼과 삼에서 오 사이가 둘을 동시에 만족하죠. 정답을 쓸 때 일에서 삼 사이 그리고 삼에서 오 사이입니다 라고 적는 거예요. 음, 이, 이게 다야. 이것만 하면 돼요. 다시 한번 교과서에서는 이렇게 얘기했었어. a가 영보다 크고 n도 영보다 크고 n은 일이어서는 안 돼요 라고 말한다는 거죠. 이렇게 가는 겁니다. 한 번 더. 저, 값이 존재하기 위해, 즉 로그가 로그답다. 로그가 이게 사실은 거짓말이 아니다. 제대로 된 로그다. 뭐 이런 의미들 담고 있-, 그래 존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. 즉 밑이 영보다 크고 일이면 안 된다. 그다음 이 자리가 이 자리가 영보다 커야 한다는 거죠. 그래서 a 빼기 삼, a 플러스 이가 영보다 크다는 얘기고요. a가 삼보다 크거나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하다라는 뜻입니다. 이 두 가지를 모두 다 잘 지켜내야 한다는 거야. 즉 내 말은 교집합이 필요하다. 그래서 a가 영보다 크고 일은 안 돼. 비워놓고요. 이때 a가 삼보다 크고 마이너스 이보다는 작아. 그러면 겹치는 부분이 어디죠? 삼보다 큰 이 부분이죠. 그치? 응. 그래서 저 결정적으로 a가 삼보다 크면 된다. 그럼 정수 a의 최소, 삼보다 큰 애들이 이제 사, 오, 육 이런 사람들이니까 제일 작은 건 사겠지. 최소는 사입니다. 라고 말을 하고 마무리할 수 있어요. 알겠니? <clears throat>
마이너스
마이너스 이. 여기는 겹치는 게 없어서 그냥 버렸음. 조건이 두 개가 있는데, 조건이 두 개가 있다는 것은요, 지붕이 두 개인 곳을 봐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. 조건이 두 개가 있다는 것은 지붕이 두 개짜리가 답이다 이런 뜻이야. 조건이 세 개면 지붕이 세 개 있는 곳만 정답이다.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쌤 지금 너 부등식 수업하는 거야. 이게 로그가 아니라니까 이제부터는 부등식에서 배웠어야 될 원리들을 한번 살짝 복습하고 있는 거예요. 음. 자, 이번에는 이 차 부등식에서 나온 문제에 대한 복습이야. 이거 단원은 또 달랐어. 여기도 영보다 커야 하고요. 일이면 안 되죠. 여기는요. x제곱 이 피엑스 더하기 삼 피 영보다 큰데 언제 크냐 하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영보다 크다가 돼요. 종종 영보다 큰 게 있고 이러면 안 돼요. 모든 실수에 대해서 영보다 크다는 것은 좀 뜬금없겠지만 교과서에 판별식이 영보다 작으면 된다라고 나와 있고요. b제곱 빼기 에이씨가 영보다 작으니까 라고 계산을 하는데, 그러니까 다들 판별식 때문에 어려운 게 아니야. 이게 왜 여기 나오지야? 항상 이게 왜 여기 나왔지? 이게 교과서의 개념 수업이거든, 단원에. 이 차 부등식에 항상 성립할 조건이라는 제목으로 있었어요. 이 단원을 기억해야지만 이거 이해가 가는 거란 말이야. 로그가 아니야, 주인공은. 음, 로그가 자기 역할을 이미 이 안에서 다 했어. 로, 로그는 자기 역할을 다 끝냈어요, 여기서. 그 다음에 이 뒤로 그럼 뭐냐? 이거는 바로 이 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할 조건이란 옛날 단원 얘기야. 파란색. 다른 단계라고요. 그렇게 이제 연결을 좀 해주면 이제 알고는 있나? 이럴 땐 이렇게 하는 게 맞다. 이렇게 모든 항상 성립하려면. 그리고 연결고리 있으면 이 단원 따로 얘기 안 들어도 돼. 없으면 댓글로 아니면 나중에라도 꼭 좀 설명해 달라고 얘기해주면 되겠어. 이 차 부등식 단원이 나왔어요. 잠깐 여기서 이 차 부등식 단원이 여기까지는 로그죠. 어. 이렇게 단원과 단원이 유형과 유형이 섞이는 거야. 그래서 유형이 중요해. 알아야 섞지 뭐. 그런 느낌? 음. 아무튼 그래서 두 가지 조건은 만족해야죠. 이것도 돼야 되고 이것도 돼야 됩니다. 영과 삼 사이에 일단 p가 와야 하고요. 그 다음에 p가 일보다 작다가 와야 합니다. 그런데 p는 이가 되면 안 되는, 아니 p가 영이면 안 되는 거거든요. 여기서 p는 영이면 안 되는데 영은 아니니까 뭐. 음. 지붕 두 개짜리가 여기죠. 구간도 두 개인데 지붕도 두 개짜리는 영과 일입니다. 그래서 x가 영에서 일 사이, 여기가 정답이에요. 끝. <clears throat> 실수 p의 값의 범위를 이렇게 구했습니다. x가 아니라 p죠. 음. 이렇게 p였으니까.
괜찮았니? 이런 느낌으로 돌아가게 하면 돼요. 어렵, 어렵진 않았는지요? 음.